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의 이시연 전략팀장입니다. 금일 함께 살펴볼 종목은 한국정보통신입니다. 종목 코드번호 공이오칠칠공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금일 현재 이천이십 년 칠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 반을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자, 한국정보통신 아직 상승 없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한국정보통신을 왜 가져왔냐? 이 한국정보통신은 <clears throat> 제가 진짜 오랫동안 봤던 종목이고, 실제로 뭐 삼월부터 해서 매매도 굉장히 큰 돈으로 한번 들어가 봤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왜 그렇게 해봤냐면요. 자, 이 지금 공인인증서 폐지와 관련해서 이런 지금 인증, 정보통신 뭐 이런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었어요, 이때. 자, 그래서 뭐 공인인증서를 폐지한다 그런 부분이 엄청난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 한국전자인증, 한국정보통신 이렇게 다 했는데, 제가 매매했을 때가 어디, 어디였냐면 이쪽 부분이었어요. 왜 이때 이제 매매를 했느냐. 자, 이전에 기관이 이만 주씩 계속 담아요. 계속. 그런데 기관이 계속 담는데, 자, 이런 매물대가 있단 말이죠. 자, 이런 매물대가 있고, 이렇게 지금 매집을 매집을 떠나서 힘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던 이런 과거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앞으로도 상승을 할 수 있고, 이제 뭐 호가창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보면 한국정보통신 정말 굉장히 답답하게 움직였을 거예요. 그만큼 쉽지 않았을 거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승이 나왔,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찍는 이유는 한국전자인증이란 지금 종목 제가 지금 바로 찍고 나서 한국정보통신 바로 찍는 겁니다. 자, 한국전자인증 제가 언제 찍었을까요? 뭐 이, 삼 퍼센트대 영상을 찍었어요. 한번 이제 확인해 보시면 압니다. 제가 이, 이쯤에 육천구백삼십 원대에 조금 매수를 해보고 한번 어, 이 정도 종목은 한번 들어가 봐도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에 이제 영상을 바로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정보인증이 지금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국정보인증을 찍고 한국정보통신을 찍는데, 자, 이거 안 올라갈까요? 한국전자인증이 올라가는데 한국정보통신이 안 올라갈까요? 올라갑니다. 거래량 들어옵니다. 보세요. 지금 이런 타점을 잡아서, 자, 보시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기술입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분명히 이제 한국정보통신이 이제 어떻게 뭐 호가창을 잠깐 본다면 굉장히 좀 답답한데, 한국정보통신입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매수량 들어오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게 단, 단기적으로 보시면, 자, 육십 분 봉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올라갑니다. 자, 제가 뭐 단기적으로 이런 거를 이제 영상을 찍고 싶어도 이게 영상이 길어졌다 잘랐다 혹시라도 이제 그렇게 만약 갑자기 안 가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니까 이제 그런데 이제 굉장히 오늘은 좋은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 공인인증서 폐지와 관련돼서 한국전자인증과 한국정보통신 두 종목을 굉장히 유의 깊게 보고 있어요. 뭐 라온시큐어도 그렇고 뭐 K사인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정보통신 지금 보세요. 한국정보통신 굉장히 큰 상승을 했어요. 한국정보인증이죠. 한국정보통신도 충분히 큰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은 기관이 제가 왜 근데 이제 한국정보통신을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적으로 보고 있었냐면, 자, 기관이 분명히 이 수급을 엄청나게 모았습니다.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한국정보통신 기관이 삼월 십일일부터 삼월 십일일부터 계속해서 모읍니다. 기관이. 자, 칠십 몇만 주까지 해서 칠십구만 주까지 하루도 빼놓지 않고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이 매물을 하나도 지금 털어내질 않았어요. 차익 실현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렇다면 이 차익 실현 어떻게 들어갈까요? 분명히 더 큰 고점에서 들어가기 위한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이 부분에서 이제 차익 실현일까요? 아니에요. 이 부분은 이제 매물을, 매물을 흡수하고 더 매물을 많이 받아내고 이렇게 올라가는 어떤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 너무 좋아요. 계속적으로 올라가요. 자, 거래량 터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원래 단타를 볼 때는 한국정보인증 보세요. 지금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냥 제가 이제 찝는 게 아니라 이거 한국정보인증도 그렇지만 한번 여러분들이 영상을 두 개 이제 다 보시는 분들은 한국정보인증을 받, 잡았던 그 타점, 바로 그 타점이 얼마나 지금 대단한 타점인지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한국정보통신, 분명히 한국정보통신도 만원을 넘는, 아, 자, 만원이 좀 걸리긴 하네요. 자, 그런데 분명히 한국정보통신도 제 영상이 끝나고 나서도 상승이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잠깐 이런 식으로 보면 매물대가 뭐 이런 데서 만원 부분에서 있고 이 매물대를 뚫는다면 충분히 오늘 한국전자인증이, 한국정보인증이 이제 확실하게 힘을 받아준다면 한국정보통신 반드시 갈 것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국정보인증을 못 잡았으면 한국정보통신으로 단타를 들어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은 단타로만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좀 타이밍이 맞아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뭐 오히려 지금 이제 정보통신 같은 경우 갖고 계신 분들은 기관 수급 주고 이 기관이 팔지 않았고 이제 이 부분들이 분명히 상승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거 뚫을 때까지 조금만 보유하시면 이제 힘이 막 들어왔기 때문에 자, 거래량 한 번만 터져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매일마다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디서 보시냐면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보게 되면 에이피연구소, 투자연구소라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르게 되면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 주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매일마다 지, 무료 추천 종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오늘 것 같은 경우에 자, 뭐 쭉 이렇게 증시부터 해서 추천 종목이나 시황을 쭉 이렇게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남겨드리고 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쭉 와서 보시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이피투자연구소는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하셔서 오셔, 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 이곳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